아주 잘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중앙선 근처 밀어줍니다. 치고 달리는데요. 빨라요. 달리기. 스프린트가 좋죠. 다시 한번 공 소유권 바뀌었고요. 문성고등학교 두 팀 모두 아주 빠르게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인데요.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은 문성고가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1대0. 멋진 골이에요. 순식간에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고 이걸 헤더로 연결하면서 문성고등학교 오늘 경기 16강 첫 번째 출발을 기분 좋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금 득점 안중석으로 보이는데요. 다시 보시죠. 여기서 헤더, 아, 기가 막혔어요. 지금 김석현이거든요. 김석현의 골로 오늘 경기 문성고등학교가 앞서갑니다. 끊고 올라가요. 오늘 양팀 모두 좀 중원에서의 패스미스와 소유권 전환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스루 패스 연결, 안중석 쪽, 안중석 골키퍼, 안중석 넘어지고 찍습니다. 안중석! 안중석 제가 뽑지 않았습니까? 역시나 오늘 날카로운 모습 보여줬고 여기서 올려줄 때 키퍼 나왔는데 터치를 먼저 가져갔어요. 그리고 걸려 넘어졌죠. 이건 PK가 맞습니다. 키퍼보다 먼저 이현우가 준비합니다. 이현우 몸 풀면서 이현우 들어갑니다. 이현우! 그리고 관중들에게 보답하듯 학부모들에게 감사를 표하듯 멋진 세레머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현우의 골로 이제 2점 차리들을 가져가는 문성고등학교입니다. 이현우가 키퍼의 완벽하게 반대 방향으로 잘 밀어넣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여기서 키퍼가 뛰는 반대 방향으로 낮고 빠르게 밀어넣었습니다. 좋은 또 이 페널티킥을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스코어 2대0, 이제 전반전 약 7분 남은 상황. 왼쪽 봤습니다. 측면 연결. 골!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는 3대0입니다. 이현우! 대단합니다. 이현우가 순식간에 저희가 멋진 김명종의 드리블을 보고 있는 와중에 아주 빠른 속도로 질주했고 이 장면 높게 떴는데요. 아, 머리를 치면서 스피드를 활용해서 달려갔어요. 그리고 키퍼 나온 것 보고 오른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이현우의 골.
스코어 3대0. 그 소유권을 가져오느냐가 또 빠른 역습 찬스의 그 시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인데요. 측면에서 뒤로 뺐습니다. 크로스 길게 연결, 반대편 선수 있어요. 올라가요. 김석현인데요. 김석현 슈팅 골! 김석현 멀티골! 자, 지금은 안종석의 모습이거든요. 안종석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안종석의 골 터졌습니다. 스코어는 4대0 넉점 차리를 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안종석의 골로 보이고요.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요. 다시 보시죠. 올려줬고 가슴 트래핑 이후에 이 트래핑이 기가 막혔고요. 마무리까지 깔끔했습니다. 아, 안종석의 멋진 골. 그리고 했네요. 하하, 했어요. 했어요. 카메라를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레머니 했습니다. 제가 못 봤던 거네요. 저희 카메라에게 해줬어요. 역시 이 안종석 선수 저와의 약속. 자, 사이드에 동료 있는데요. 타이밍 좋게 찔러줘야 됩니다. 침투 패스 잘 봤는데요. 그리고 박스 안쪽 슈팅 골! 좋은 골입니다. 그리고 근육경에 올라왔어요. 김병현. 아, 지금 김병현 쥐가 올라왔거든요. 뛰기 쉽지가 않습니다. 김병현 일단은 뛰어보고 있는데 지금은 정말 절묘한 패스, 타이밍 좋은 침투 패스 이후에 김병현의 침투 이후 마무리까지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이 장면에서 스루 패스가 지금 수비 3명을 뚫어냈어요. 그리고 키퍼가 없는 반대편으로 잘 밀어넣었던 김병현입니다. 스코어는 4대1, 이제 석점 차로 점수 차가 좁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넣자마자 근육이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쓰러졌어요.